영국산 쇼트헤어 윈스턴, 평소의 젠틀함은 어디로 갔을까요? 오늘 윈스턴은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주방에서 낯선 고소한 냄새와 타닥거리는 소리가 윈스턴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평소 금지구역인 주방 카운터를 뛰어넘은 윈스턴, 그의 짧은 꼬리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흔들렸습니다. 오븐 안을 응시하는 윈스턴의 눈은 미지의 세계에 대한 탐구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는 고양이의 본능적인 탐험심과 새로운 자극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윈스턴의 행동은 고양이가 단순히 쾌락만을 추구하는 존재가 아님을, 끊임없이 주변 환경을 탐구하고 이해하려는 지적 능력을 지녔음을 시사합니다. 새로운 냄새, 새로운 소리, 미지의 공간, 이 모든 것이 윈스턴에게는 흥미로운 도전이었던 것입니다. 윈스턴의 모험은 우리에게 고양이의 놀라운 적응력과 호기심 많은 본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고양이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는 더 나은 공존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고양이 탐구에 큰 힘이 되고 구조가 필요한 고양이들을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